교회가 공인이 되고 교회가 이제 인정을 받기 시작할 때 왜곡한 대표적 예수님 말씀 중에 하나가 주기도문이었습니다. 우리들의 죄를 사하여 주십시오가 아니라 우리의 빚을 탕감하여 주십시오. 그것이 예수님의 가르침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교회는 빚 대신에 죄라고 번역을 했을까? 당시 교회 나온 사람들 대부분이 귀족들이요 지주였기 때문에 그들에게 그 기도가 부담이 되는 것입니다. 남들에게 돈을 빌려주고 땅을 빌려줘서 부를 축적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기도가 이러합니다. 빚을 탕감해 줘야 합니다. 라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준다면 그들은 교회 오는 것을 부담스럽게 여겼음에 분명합니다. 그것을 알고 있던 교회는 예수님의 말씀을 뒤집어 엎었습니다. 지금 한국 교회도 빚 대신에 죄라고 말하면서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을 종교적 신으로 바꾸어 버렸습니다. 이렇게 되면 교회는 강자 중심의 공동체가 되어져 버립니다. 우리는 이 질서를 다시 뒤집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원하시는 교회로 회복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교회는 편견도 차별도 없어야 합니다. 나는 죄인을 부르러 왔다.